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오래간만에 랜덤깡 들고 왔어요. 관전 포인트는 이제 중복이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폼폼푸린 나왔으면 좋겠고요. 쿠로미도 괜찮고. 안돼 중복! 짠짠. 오, 쿠로미! 진심 괜찮다. 오, 귀여운데요? 진짜? 이렇게 세 개 이렇게 해, 장식해 놓으면 진짜 귀엽겠죠? 귀여워요. 먼작귀, big스마트톡, 미니 멘토스. 아, 라인업부터 볼게요. 하치와레, 치카와, 우사기 이렇게. 자, 이제 뜯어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큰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짠! 오! 삼각김밥 먹는 치카와. 꽤 귀엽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붙이는 건데, 대망의 요거 미니 쿠커 풋 젤리? 그 인형 소품으로 쓰면 진짜 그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돈 주고 샀다니 대박이지. 이번에 치카와 빅 사이즈 그립톡, 그리고 동글동글 피규어, 예, 쿠로미 나왔고 밥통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오픈해 봤습니다. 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치카와 쿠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